사실 참이들 것 뜯어가는 게 명분도 있고 가장 현실성 있는 방안이 아닐까요?
참이 걸 뜯자고? 차미야 내놔! 내놔! 그거 줘! 손에 들고 있는 거 뭐야? 그거 줘! 압수! 줘! 빨리! 왜 들고 있어 그거? 얼른 내놔! 드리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노트북이라고? 그거 내놔 빨리! <laughs> 폰 주요 방송 오빠? 어허! 혼인신고서라고? 내놔 찢어버리게!
야, 그, 그 누가 뺏어간대. 잠깐 빌리자고.
내놔 빨리! 그 찢어버리게 진짜! 잠깐 빌린다고 돌려준다고.
여기까지 오시면 드릴 수 있는데 일단 비행기로 열네 시간 반 걸려요.
안 돼요, 싫어요? 이, 뭐가 싫어? 안 돼!
못 오시는 거죠.
에? 비행기로 열네 시간 반이요? 비행기도 내놔! 뭔 비행기야 비행기는 어? 비행기 타고 다녀?
이거밖에 없네요.
내놔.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뭐 천육백삼십 원이냐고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어...
팬심을 보내라는 지령인가?
<laughs> 지가이마스. 아니요. <clears throat> 오른손 떡 대서 왼손을 채팅 중이. 아, 아 오른손을 지금 내놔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훌륭합니다. 우리 한 시부터 결산할까요? 흠.
내가 시트리에게 줄 수 있는 건 사랑밖에 없는데.
뭔 소리야? 방금 천 원 줬잖아. 고맙다.
트리트리가 직접 온다는데 노트북이나 플스 따위 알게 뭐야.
<laughs>
트리트리라면 장기라도 줄 수.
장기? 장기 준다고? 어머, 장기는 너무 잔인해요.
방금 안 사실인데 저 진짜 뜬금없는 거 아무 말 하나 해도 돼.
뭐죠? 기대 중. 뭐지? 큰 거 오겠지? 엄청 대단한 말이겠지? 모두를 웃길 폭소, 폭소 버튼.
비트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아니, 아니 왜 폭소 버튼 아니냐고! 기다렸는데!
궁금해서 그러는데 지금까지 주접돈에 보냈던 참이들도 기억하고 있는 건 아니죠.
아, 이거 주접전에 보내는 사람들 한 다섯 명 정도 되거든요? 기억을 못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그 투, 투부터가 달라요. 그냥 누가, 누가 주접 보내는 건지 이거 다 안 봐도, 아이디 안 봐도 이거 누구다라고. 근데 주접 보내는, 보내는 놈들 층이 절대 자기 닉네임 똑바로 안 써. 그냥 절대 이제 안 쓰고. 근데 그 <laughs> 그렇습니다. 자기 닉네임 안 쓰고 다 익명으로 보내더라고요. <laughs> 왜지? 쫄리나? <laughs> 쫄리나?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음난 아닌
<laughs> 음, 난 아닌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그게 있어요. 트윕은 굉장히 몇 명 안 쓰기 때문에 트윕을 쓴다? 무조건 기억하겠죠? 트윕은 진짜 굉장히 몇 명 안 쓰기 때문에 이제 데뷔 초에 트윕 쓰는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도 투네로 갈아탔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상 트윕 쓰는 분이 어, 그 우리가 신나게 놀렸던 군인 친구? <laughs> 저 며칠 전에 열심히 놀렸다.
시트리에게 사랑을 말하는데 어째서 닉을 밝히지 않을까요? 이상하네.
야, 너도 심한 거 하면, 어? <laughs> 다 빼고 쓰잖아, 이 자식아.
추리추리, 그걸 기억해준다는 건 그린라이트라 봐도 되죠?
아니요, 뭔 소리세요? 대가리 깨지고 싶으세요? <laughs> 아, 그만둬! 그만둬! 괴롭히지 마! 아니, 기억당하려면 트입이 아니고 투네로 있어도 다 기억합니다. 뭘, 뭘, 뭘 기억 못하겠어요. 음. 그럴 리가. 저기, 우리 이제 방송 결산 진짜 해야 되거든요? 진짜 정말 리얼로다가 해야 돼요. 나 그리고 나 지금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가지고.
오늘부터 당당하게 트리트리한테 일일 일고백 해야겠다. 트리트리 결혼 급함.
근데 일, 일 거절을 해야 되는 거네, 앞으로? 아, 앞으로 이제, 앞으로 내 스케줄 하나가 추가된 거네?
그린라이트는 이 새끼야, 너 병원 입원이 그린라이트다 임마.
<laughs> 봐봐, 이렇게, 이렇게 그, 주접전을 많이 하면 발작 일으키는 한 분도 계시다고요. <laughs>
추리추리, 그걸 기억해준다는 건 그린라이트라 봐도 되죠?
아, 뭐야, 이거 왜 다시 나와, 씨. <laughs> 멈춰!
참이들이 저를 좋아해주는 만큼 저도 더 참이들에게 애정도 재미도 주려고 노력할게요. 참이들의 애정이 기대어 제 마음만 생각하는 방송인이 되지 않도록 항상 받은 만큼 돌려주려고 하는 요정이 되도록 목표를 잡고 앞으로의 방송을 해볼게요.
아니, 아니, 아니.
제 곁에 항상 있어줘서 그, 그리고 앞으로도 있을 거라서 정말로 고마워요.
아닌데요? 全然大丈夫です.
시트리의 방송 일 번 목표 기억하시나요? 저는 방송 오래 하는 게 목표예요. 백 일이라는 숫자가 귀여워질 만큼 오래오래 참이들의 곁에 있을게요. 계속 함께하고 싶은 시트리가 될게요. 조, 좋아해요, 마니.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시, 시트리가.
야, 명문이네요.
아, 에, 음, 음.
야.
감사합니다.
어.
급함, 빨리 결혼,
아니, 안 울,
네.
얼른 결혼.
왜 울어? 갑자기 안 우는데?
야, 명문이네요.
과거의 본인을 제거하고 싶으시다면 눈을 감아주세요.
아, 아니에요. 제거하고 싶진 않아요. 예. 제거할, 하고 싶진 않은데요. 아노, 에, 에. 날고 싶은 비읍둘기님, 우마마 신청 감사합니다. 우마마, 음, 마, 뭐더라? 마트 게터죠? 아무튼 마트 게터님 감사합니다. 우마마, 음, 감사합니다.
저기요.
아니요. 저는 방송 키고 밥을 못 먹는 병이 있어요. 저는 병이 있어요, 병이. 아니요? 빵 안 먹을 건데요. 이번에 제대로 밥 먹을 건데요. 마스커레이드님, 감사합니다. 엄마마, 응, 감사합니다. 아, 나 배고파. 아, 나 가게 해줘.
병을 이겨내는 차원에서 쩝쩝거리며 밥 먹어주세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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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싫어. 아, 아, 진짜. 진짜.
하지만 이 귀차니즘 요정이 제대로 밥을 차려 먹을 것 같진 않을 것 같은걸.
안 돼요? 제대로 차려 먹을 건데요. 아, 아, 나 갔다.
이번 기회에 먹방 해볼까요?
아, 못해, 못해. 나 진짜 먹방은 못하겠어. 나 뽀뽀는 해도 먹방은 못하겠단 말이야. 진짜 못하겠어. 아, 진짜, 진짜, 마마. 음, 감사합니다. 아, 네, 네, 못해, 못해. 나 그런 거 할 바에 죽을래. 배고파요. 저기, 저기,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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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꺼지세요. 난 갈 거니까.
뽀뽀는 해주는데 밥은 같이 못 먹는데.
나 진짜 못 먹겠어. 나 진짜 체할 것 같단 말이야, 생각만 해도. 아니, 비즈니스가 아니야. 그냥 그만 뗐어! 싫어! 안녕! 다음에 봐. 다음에 아니고 좀 이따가. 몇 시간 후에 봐. 안녕? 뽀뽀 한번 더 해주고 가라고? 싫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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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감사합니다.
저도 마마타이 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아직 갈 뻔했네. 아, 크토에스님 만나는 감사합니다. 마마! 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자스! 아, 그리고 아까 이응이응님 왕돈에 만나는 진짜 감사합니다. 요청을 들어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진짜 취할 것 같아요. 저 진짜 죄송해요. 진짜 못하겠어요. <laughs> 나중에 뭔가 켜낭 같은 거에서 길게 뭘 하면은 그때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네, 포인트도 있다고요? 어디, 어디? 이상한 이상님, 우마마, 음, 모르고로냐, 우마마, 음. 이제 진짜 꺼져.